지난 언박싱 리뷰에 이어 오늘은 PG five 퍼포먼스 테스트로 돌아왔습니다. 저의 평소 농구화 정 사이즈는 나이키 이백육십오, 아디다스는 이백육십입니다. 대부분의 나이키 농구화를 이백육십오 정 사이즈를 신고 있으며 지난 시리즈인 피지 포는 길이가 짧게 나와 이백칠십을 선택한 것에 비해 이번 피지 파이브는 길이감이 길게 나와 정 사이즈 기준 반 다운을 한 이백육십 밀리미터를 선택했습니다. 이백육십오 밀리미터인 코비 파이브 프로트로와 비교했을 시에도 이백육십 밀리미터인 피지 파이브와 사이즈 길이감은 거의 동일했습니다. 피지 파이브는 기본적으로 반 다운을 추천드리며 발볼이 넓으시다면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촘촘한 간격으로 이루어진 shoelace hole은 전체적으로 발을 잘 잡아주었습니다. 신발끈을 잘 피팅시키면 피팅이 느슨해지거나 신발끈이 풀리는 일도 없었으며 기본에 충실한 좋은 피팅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shoelace 피팅은 좋은 느낌이었지만 가격이 저렴한 시그니처 슈즈이기 때문에 메쉬로 이루어진 전체적인 어퍼의 소재가 발 전체를 감싸며 피팅되는 느낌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가격을 생각해본다면 가격 이상의 좋은 피팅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전장 에어 스트로벨이 사용된 쿠션은 피지 파이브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지난 피지 포에서의 부족하다고 평가받던 반발력도 이번 피지 파이브에서 개선되어 부족했던 쿠션의 반발력이 굉장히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쿠션의 느낌은 아디다스 하든 쓰리의 전장 부스트와 비슷한 느낌으로 적당한 충격 흡수와 반발력으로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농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편안한 쿠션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단단하고 탄력적인 쿠션이 아닌 편안하고 물렁한 쿠션을 선호한다면 피지 파이브는 좋은 농구화가 될 것 같습니다.
코비 나인을 닮은 피지 파이브의 저지 패턴이 공개되었을 때 해외 팬들을 포함하여 많은 볼러분들이 우수한 접지력을 기대했습니다. 저도 많은 볼러분들의 좋은 반응에 따라 기대를 하고 첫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는 생각보다 많이 미끌리는 느낌이 있어 다소 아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더 신어보면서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엑스디알로 출시한 모델로 코팅이 벗겨진 후 제대로 된 접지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코팅이 벗겨진 후 피지 파이브는 상급의 접지력을 보여주었고 대부분의 움직임에서 나무랄 데 없는 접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피지 파이브를 신는 초반 접지가 미끄럽게 느껴지신다면 조금 더 신어보면서 코팅이 벗겨질 때까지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접지 특성은 아무래도 신발 주인인 폴 조지의 플레이 스타일이 다이나믹하다기보다는 유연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카이리 시리즈만큼의 급격한 방향전환에서의 접지력은 기대할 수 없지만 짧은 풋워크를 동반한 대부분의 움직임에서는 부족함 없는 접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피지 포에서 없었던 사이드 지지대와 아웃리거가 피지 파이브에는 생기면서 높은 지상고 대비 불안했던 지지력 안정성이 개선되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발달된 아웃리거는 점프를 동반하는 수직운동 시 전작과는 다르게 좋은 안정감을 주었으며 사이드 지지대 역시 좌우 여러 움직임에서 신발을 잡아주는 역할을 잘 수행했습니다. 전작에서 부족했던 부분을 보완하면서 피지 파이브는 준수한 지지력 안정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아웃리거가 지금보다 조금 더 발달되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기도 했습니다. 가성비 농구화지만 피지 파이브는 어느 하나 모자랄 것 없는 좋은 퍼포먼스를 가진 농구화입니다. 전작의 단점을 개선하고 좋은 기능만을 담은 피지 파이브는 물렁한 쿠션을 선호하는 슈팅 기반의 플레이어에게 매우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